이나, 잘 자고 좋은 꿈 꾸거라. 피곤하지? 음. 힘과 운동, 우당탕탕 스키대회. 상상력 자극 과학 이야기. 함박눈이 쌓인 어느 겨울날 개구리가 토끼네 집에 찾아왔어요. 아, 맞다. 네가 작년 스키 대회 꼴찌였지? 올해는 좀 잘해보라고. 하하하. 개구리의 놀림에 토끼는 부글부글 끓어올랐어요. 얄미운 개구리, 코를 납작하게 해주겠어. 토끼는 당장 스키 용품점으로 달려갔어요. 가게 안에는 새 장비가 가득했어요. 토끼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새 스키 장비를 몽땅 입고 썼어요. 흥, 그래도 연습은 좀 해야겠지? 초고속 번쩍 스키, 왕 따뜻 장갑, 눈부심 방지 왕 고글, 콱콱 으리으리 스키 막대, 속도를 높여주는 날렵한 스키 옷. 토끼는 일단 스키 타는 방법을 완벽하게 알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토끼는 스키 막대를 땅에 살짝 찍어 당겨보았어요. 앞으로 조금밖에 나아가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있는 힘껏 스키 막대를 땅에 찍어 당겨보았어요. 처음보다 훨씬 멀리 앞으로 나아갔어요. 음, 힘을 많이 주면 앞으로 많이 나가는구나. 토끼는 천천히 스키 막대를 찍으며 앞으로 갔어요. 목표 장소에 도착하는데 엄청 오래 걸렸지요. 빨리 찍어 당겨볼까? 그랬더니 무척이나 빨리 목표 장소에 도착했지요. 오호, 같은 힘이라도 빨리 찍어 당기니 더 빨리 가네. 토끼는 온종일 스키 타는 연습을 했어요. 토끼는 마침내 어떻게 하면 스키를, 스키를 타고 더 빠르게 갈 수 있는지 알아냈어요. 강한 힘으로 빠르게 찍고 당기는 거야. 토끼는 스키 막대를 빠르게 찍는 연습도 하고 필요한 힘도 길렀지요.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연습했어요. 드디어 스키 대회가 열렸어요. 개구리가 토끼에게 다가와 얄밉게 말했어요.
토끼가 있으니 꼴찌 걱정은 없네. 토끼는 앞니를 꽉 깨물었어요. 연습한 대로 최선을 다하겠다고 생각했어요. 준비! 출발! 출발 신호가 울리고 동물들이 출발했어요. 모두 쭉쭉 앞으로 나갔지요. 그런데 나무늘보는 아직 출발 전이에요. 아, 자세히 보니 나무늘보도 출발을 하긴 했네요. 너무 느려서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일 뿐이에요. 호기심 자극. 나무늘보가 빨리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역시 힘센 고릴라와 사자가 먼저 앞으로 치고 나갔어요. 여우와 부엉이도 만만치 않았지요. 아유, 힘들어. 에라 모르겠다. 여우는 앞서가는 부엉이 꼬리를 붙잡았어요. 그러자 깜짝 놀란 부엉이는 푸드덕 하늘로 날아올랐고 여우는 그대로 나뒹굴고 말았지요. 반칙을 한 여우와 날아간 부엉이 모두 탈락이에요. 고릴라와 사자는 한치의 양보도 없어요. 결승점이 보인다! 이번엔 일 등 양보 안 해. 으악! 그런데 어디선가 날아온 벌이 사자의 코에 앉았어요. 사자는 중심을 잃고 비틀거리더니 엉덩방아를 찧었어요. 그 모습을 본 고릴라는 속도를 급하게 줄였지만 그만 앞으로 튕겨나가고 말았지요. 호기심 자극. 고릴라는 왜 멈추지 못하고 튕겨나갔을까요? 토끼와 개구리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토끼는 최대한 힘껏 빠르게 스키 막대를 휘둘렀지요. 개구리도 있는 힘을 다했지만 앞서가는 토끼를 따라잡을 수 없었어요. 헉, 헉, 어떻게 저렇게 빠른 거야? 토끼는 제일 먼저 결승점을 통과했어요. 올해의 일 등은 토끼예요. 호기심 가득 과학 원리. 휴, 정말 힘든 경주였어. 하지만 연습한 보람이 있었지. 헤헤. 개구리가 찾아왔더라고. 스키를 빨리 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말이야. 스키를 잘 타려면 이것부터 알아야 해. 힘이 있어야 운동할 수 있다는 사실 말이야. 운동한다는 것은 움직인다는 것과 같거든. 힘을 주어 밀지 않으면 스키는 멈춰 있잖아. 힘을 주어 밀어야 스키가 앞으로 나가지. 힘을 세게 주면 빨리 갈 수 있겠지.
그렇다고 힘만 키우면 될까? 힘이 세다고 무조건 빨리 나아갈 수 있는 건 아니지. 스키를 잘 타려면 마찰력에 대해서도 알아야 해. 마찰력은 맞닿은 두 물체 사이에 두 물체 사이에 생기는 움직임을 방해하는 힘이야. 마찰력보다 당기는 힘이 더 커야 물체가 움직일 수 있어. 스키는 매끈한 얼음판에서 더 잘 움직여. 왜냐하면 당기는 힘보다 마찰력이 작거든. 스키는 울퉁불퉁 자갈밭에서는 움직이지 않을 거야. 당기는 힘보다 마찰력이 크기 때문이지. 그리고 알아야 할 것이 더 있어. 바로 관성이라는 성질이야. 관성은 움직이는 물체는 계속 움직이려고 하고 멈춰 있는 물체는 계속 멈춰 있으려고 하는 성질이야. 천천히 움, 음, 스키를 아주 빠르게 타면 멈추려고 해도 바로 멈출 수가 없지. 앞으로 더 밀려가고 말 거야. 빠르게 달리던 고릴라가 멈추지 못하고 넘어진 것도 바로 관성 때문이야. 빠르게 움직일수록 관성이 더 커지거든. 천천히 움직인다. 멈추려고 한다. 바로 멈춘다. 빨리 달린다. 멈추려고 한다. 바로 멈추지 못하고 계속 간다. 어때? 스키를 좀 더 잘 탈 수 있을 것 같니? 모든 물체는 힘을 주어야 움직여. 힘을 어떻게 주어야 잘 움직이는지, 또 움직이는 물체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관찰하고 탐구하는 일은 생각보다 재미있단다. 내년 스키 대회는 어떻게 될까? 정말 기대되는걸. 교과 쏙쏙 과학 깨치기 일. 지구도 힘이 있다고요? 모든 것은 땅으로 떨어져요. 땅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인데 지구가 힘을 주어 당기고 있기 때문에 땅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지구가 당기는 힘을 중력이라고 불러요. 우리 주변에는 중력 말고도 여러 가지 힘이 있어요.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힘이 있어요. 고무줄을 쭉 잡아당겼다가 놓으면 재빨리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요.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힘을 탄성력이라고 해요. 또 트램펄린을 재미있게 뛸 수 있는 것도 탄성력 때문이에요.
움직임을 방해하는 힘이 있어요. 바닥에 놓은 무거운 책상은 밀기 힘들어요. 바닥과 책상 사이에 있는 힘이 움직임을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움직임을 방해하는 힘을 마찰력이라고 하지요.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요. 자석은 철로 된 물체를 끌어당겨요. 자석에는 철을 끌어당기는 힘인 자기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교과 쏙쏙 과학 계측기 이. 버스가 운동을 한다고요? 버스가 줄넘기나 체조를 하는 건 아니에요. 과학에서 운동이라는 건 물체가 어떤 점에서 다른 점으로 움직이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과학에서는 부웅 가는 버스도 대굴대굴 굴러가는 공도 열심히 기어가는 지렁이도 운동하고 있는 거예요. 운동하는 것과 운동하지 않는 것. 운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알려면 시간이 지났을 때 위치가 변했는지 보면 돼요. 같은 자동차라고 하더라도 운동하지 않는 자동차는 시간이 지나도 위치가 변하지 않지요. 누가 제일 빠르지? 운동하는 물체들 중 어떤 물체가 가장 빠른지 알려면 빠르기를 비교해보면 돼요. 달리기 선수들은 같은 출발선에서 동시에 출발해 결승선에 도착하는 데 걸린 시간으로 순위를 결정해요. 이렇게 일정한 거리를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으로 빠르기를 비교할 수 있어요. 물체의 빠르기, 속력. 정해진 시간 동안 얼마만큼을 갈 수 있는지 수치로 나타낸 것이 속력이에요. 치타의 속력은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이고 거북의 속력은 시속 일 점 오 킬로미터예요. 한 시간 동안 치타는 백이십 킬로미터를, 거북은 일 점 오 킬로미터를 갈 수 있으니 치타가 훨씬 빠른 거예요. 바퀴, 사각사각 굴려 굴려. 상상력 자극 과학 이야기. 숲속 마을에 수상한 생쥐들이 나타났어. 덩치는 작은데 무엇이든 옮겨준다는 거야. 정말? 무엇이든? 어디로든? 말씀만 하십시오. 손님들이 기다렸다는 듯 몰려왔어.
침대를 옮겨주세요. 토끼 가족이 다 같이 자는 침대는 무지무지 크고 무거웠어. 토끼 가족이 밀고 발로 차고 힘을 합쳐 들어봐도 침대를 옮길 수 없었지. 문제 없어요. 우리에게는 굴리는 재주가 있거든요. 호기심 자극. 네모난 침대를 쉽게 옮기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준비! 갈가! 생쥐들은 순식간에 침대를 동그랗게 갉았어. 차렷! 굴려! 생쥐들은 동그래진 침대를 세워서 바퀴처럼 굴려버렸지. 대굴대굴. 동그란 침대는 잘도 굴러서 원하는 장소에 착. 토끼 가족이 옮겨놓은 침대를 보러 왔어. 뭔가 이상했지만 일단 누웠어. 침대가 좁아진 것 같지만 누울 수는 있으니까. 액자를 옮겨주세요. 열두 마리 다람쥐의 네모난 가족 사진은 엄청 크고 무거웠어. 네모난 액자가 다람쥐 몸보다 컸거든. 하지만 이번에도 생쥐들은 자신만만했지. 문제 없습니다. 갈가! 굴려! 대굴대굴 동그란 액자가 굴러가. 와, 다람쥐들은 손뼉을 치며 좋아했어. 사진에서 사라져버린 한 마리만 빼고. 호기심 자극. 동그란 모양은 왜 잘 굴러갈까요? 소문을 듣고 개구리들도 일을 맡겼어. 개미들은 무-, 매일 무거운 것을 나르잖아. 마침 잘 됐지 뭐야. 초콜릿을 옮겨주세요. 초콜릿이군요. 다 달콤하겠다. 어, 문제 어, 없습니다. 생쥐들이 군침을 흘리는 것 같은데. 갉아! 생쥐들이 어느 때보다 열심히 갉았어. 굴려! 하지만 생쥐들은 멈추지 않았지. 그만! 그만! 구, 굴리라고! 네모나고 초코, 커다란 초콜릿도 동그래지고도 아주 아주 조그마해진 뒤에야 생쥐들은 갉는 것을 멈췄어. 떼구르르. 무엇이든 옮겨드립니다. 먹을 것이면 더 좋고요. 헤헤. 생쥐들이 조금 수상하긴 하지. 어쨌든 옮겨주긴 옮겨주네.
호기심 가득 과학 원리. 무엇이든 옮기는 우리의 비법. 너도 이제 알았지? 둥근 것은 잘 구르거든. 잘 구르니 옮기기도 쉽지. 우리는 갉아내지 않고도 쉽게 옮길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봤어. 옆마을 두더지가 집 앞에 굴러 떨어진 바위를 옮겨달라고 했을 때 몹시 곤란했거든. 단단한 바위를 이빨로 동그랗게 갈글 수는 없잖아. 우리가 먼저 찾아낸 방법은 이거야. 둥글고 긴 막대를 무거운 바위 아래에 두고 미니까 정말 잘 밀리더라고. 문제는 막대를 계속 앞으로 옮겨야 하니 너무 힘들다는 거야. 그래서 무엇을 생각해냈는지 알아? 이것 봐. 수레 아래 달린 이것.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맞아. 우리의 친구 바퀴야. 인사하라고. 바퀴 덕분에 우리는 옮기기 달인이 되었다니까. 하하. 바퀴가 작을 땐 좁은 틈에도 바퀴가 걸렸지. 큰, 큰 바퀴로 바구, 바꾸니 틈에 걸릴 일은 없어졌어. 바퀴가 쉽게 부서지긴, 부서지는 문제가 있긴 했지. 바퀴를 알고 난 뒤로 우리는 더욱 유명해졌어. 하지만 우리는 연구를 멈추지 않았어. 그런데 크다고 다 좋지만은 않더라고. 바퀴 때문에 수레가 너무 무거웠지. 그래서 바퀴 가운데를 뚫어서 가볍게 만들었어. 지금은 금속과 고무로 바퀴를 만들어. 이제 튼튼하고 흔들거리지도 않아. 어때? 우리 옮기기 기술 정말 대단하지? 너도 언제든 옮기고 싶은 곳이 있으면 우리를 불러줘. 바퀴만 있으면 무엇이든 옮길 수 있으니까. 주의할 점은 초콜릿은 우리가 직접 갉아서 옮긴다는 거야. 헤헤. 교과 쏙쏙 과학 계측기 일. 굴차, 굴삭기는, 굴삭기 바퀴에는 왜 벨트를 둘렀나요? 흙이나 모래가 쌓인 곳에서 일하는 굴삭기 바퀴에는 벨트가 둘러져 있어요. 무른 땅에 바퀴가 빠지지 않도록 넓은 철판을 두른 거예요. 사람들은 용도에 맞게 다양한 방법으로 바퀴를 사용한답니다. 손잡이가 달린 휠체어 바퀴. 휠체어는 사람이 앉은 채로 움직일 수 있게 바퀴를 단 의자예요. 휠체어 바퀴에는 고리 모양의 손잡이가 붙어 있어서 이 고리를 잡고 밀면 앞으로 나아가요. 모든 방향으로 회전하는 유모차 바퀴. 아기를 태우고 다니는 유모차 바퀴는 모든 방향으로 회전할 수 있어요. 방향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으니 길에서 만나는 여러 장애물을 쉽게 피할 수 있지요.
반사판을 붙인 자전거 바퀴. 어두운 밤에 자전거는 자동차 운전자의 눈에 잘 띄지 않을 수 있어요. 자전거 바퀴에 빛을 반사하는 판을 붙이면 자동차 불빛을 반사해서 위치를 알릴 수 있답니다. 교과 속속 과학 깨치기 이. 바퀴로 창문을 연다고요? 옆으로 밀어 여닫는 창문에도 바퀴가 있어요. 창문 아래 안쪽 공간에 바퀴가 달려있지요. 창문이 부드럽게 밀리는 건 숨어있는 바퀴가 굴러가기 때문이에요. 자동차 같은 탈 것 말고도 바퀴의 쓰임새는 다양해요. 가방을 나르는 바퀴. 여행용 가방 밑에는 바퀴가 달려있어요. 가방을 바닥에 둔 채 긴 손잡이를 잡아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어요. 무거운 가방을 어깨에 매지 않아 힘들지 않지요. 서랍을 여닫는 바퀴. 서랍을 쉽게 당기거나 다시 밀어넣을 수 있는 건 바퀴 덕분이에요. 서랍 안쪽에 바퀴가 달려 있어서 무거운 물건이 든 서랍도 부드럽게 움직여요. 즐거움을 주는 바퀴. 인라인 스케이트는 스케이트 바닥이 네 개 또는 다섯 개의 작은 바퀴가 한 줄로 달려 있어 싱싱 나아가거나 설 수 있어요. 편리함을 주는 바퀴. 의자 중에는 바퀴가 달린 의자가 있어요. 의자에 앉은 채로 활동하기 편해 학생이나 회사원도 많이 사용해요. 생활도구 먹고 말 거야. 베이컨 수프. 상상력 자극 과학 이야기. 디디, 도도, 다다는 주방 어딘가에 살아요. 아무도 없을 때 몰래 나와서 맛있는 걸 잔뜩 먹고 느긋하게 낮잠 자는 걸 좋아하지요. 킁킁! 맛있는 냄새가 난다. 냄새 잘 맡는 도도가 코를 킁킁거렸어요. 디디, 도도, 다다는 냄새가 나는 쪽으로 코를 킁킁거렸어요. 킁킁! 아, 고소한 냄새. 킁킁! 베이컨 수프가 틀림없어. 킁킁! 정말 맛있겠다. 냄새를 따라간 곳에 어마어마하게 큰 냄비가 놓여 있었어요. 이제껏 이렇게 큰 냄비를 본 적이 없지요. 냄비 속에 뭐가 있을까? 당연히 베이컨 수프겠지. 냄새만 맡아도 알아. 어서 냄비 위로 올라가 보자.
디디 머리 위에 도도가, 도도 머리 위에 다다가 올라갔어요. 꼭대기에 올라간 다다가 말했어요. 우와, 맛있는 베이컨 수프다. 큰 냄비 속에 들어있는 수프는 마치 연못 같았지요. 냄비 속이 너무 깊어서 수프까지는 손이 닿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먹지? 디디가 물었어요. 냄비를 기울여 쏟자. 아니면 그냥 풍덩 들어가서 먹으면 어때? 하지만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았어요. 디디, 도도, 다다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지요. 꼬르르륵. 배고파. 어떻게 먹지? 호기심 자극. 깊은 냄비에 담긴 수프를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그때 주방을 휘 둘러보던 디디의 눈에 커다란 국자가 보였어요. 디디는 재빨리 국자를 가져왔지요. 이걸로 푸자. 국자가 있으면 깊은 냄비 속의 수프도 푸기 편할 거예요. 수프를 담을 그릇도 가져왔어요. 디디는 오목한 그릇을, 도도는 움푹한 대접을, 다다는 커다란 접시를 골랐지요. 우와, 네 그릇은 엄청 크다. 호기심 자극. 누가 가장 많은 수프를 퍼 담을 수 있을까요? 커다란 국자로, 국자로 따끈한 수프를 푹 펐어요. 그런 다음 각자의 그릇에 담았지요. 잘 먹겠습니다. 생쥐들은 나란히 앉아 수프를 먹었어요. 베이컨 수프는 정말 맛있어요. 호기심 가득 과학 원리. 안녕, 나는 국자야. 생쥐들이 내 덕에 수프를 맛있게 먹을 수 있었지. 주변에는 나처럼 유용한 도구가 아주 많아. 쓰임새에 따라 모양도 다르지. 푸는 도구들은 무엇을 푸는지에 따라 모양이 달라. 국자, 오목한 모양이라 물처럼 흐르는 액체도 흘리지 않고 풀 수 있다. 모종삽, 끝이 뾰족해서 단단한 흙 속에 깊이 들어가 흙을 풀 수 있다. 삽, 모종삽처럼 끝이 뾰족하고 단단하다. 크기가 커서 더 많은 흙을 풀 수 있다. 주걱, 푸는 곳이 넓적해서 밥을 한 번에 많이 풀 수 있다.
자르는 도구도 마찬가지야. 대부분 날카로운 날을 가지고 있어. 무엇을 자를지에 따라 날의 모양이 다 달라. 가위. 날카로운 날이 마주보도록 교차되어 있어 자르기 편하다. 자르는 물체에 따라 크기와 모양이 다양하다. 톱. 뾰족뾰족한 모양의 날카로운 날을 가지고 있어서 나무와 같은 단단한 물체를 자를 수 있다. 부엌칼. 부엌에서 쓰는 칼은 부엌에서 쓰는 칼로 길고 날카로운 칼날이 있다. 고깃덩어리와 같은 커다란 음식 재료를 자르기에 알맞다. 무언가를 집을 때도 도구를 써. 손으로 직접 집을 수 없을 때 말이야. 또 힘이 너무 많이 드는 경우에도 도구를 쓰지. 쓸모에 따라 각각 적당한 생김새를 가진 도구들이 있거든. 젓가락. 여러 가지 음식을 집어먹을 수 있다. 뜨거운 면을 집을 때도 편리하다. 긴 집게. 손잡이가 긴 집게는 멀리 있는 것을 집기 편하다. 땅에 떨어진 밤송이도 허리를 굽히지 않고 쉽게 주울 수 있다. 손톱깎이. 손잡이를 누르기만 하면 단단한 손톱을 쉽게 자를 수 있다. 장도리. 박힌 못에 장도리를 끼우고 손잡이를 바닥을 향해 누르면 못이 쑥 빠진다. 병따개. 손잡이만 들면 꽉 닫힌 병뚜껑을 아주 쉽게 딸 수 있다. 우리는 매일매일 수많은 도구를 사용하고 있어. 자르고, 담고, 집고, 푸고. 도, 도구의 도움이 없다면 우리 생활은 정말 불편해지겠지? 오늘 하루 네가 어떤 도구를 사용했는지 한번 생각해보면 재미있을 거야. 그럼 난 이만 국 풀어 갈게. 안녕. 교과 쏙쏙 과학 깨치기 일. 유치원 가방도 생활 도구일까요? 생활도구란 사람들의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는 도구예요. 유치원 가방이 있어서 수첩, 물통, 손수건처럼 유치원에서 필요한 물건을 한꺼번에 담아 메고 갈 수 있어요. 유치원에 가는 길을 편리하게 해주는 도구니까 당연히 생활도구예요. 깨끗한 생활을 도와주는 생활도구. 세탁기, 빨래 집게, 다리미처럼 세탁을 도와주는 도구, 칫솔과 수건처럼 깨끗하게 씻는 것을 도와주는 도구도 생활도구예요.
맛있는 생활을 도와주는 생활도구. 후라이팬이나 냄비, 밥그릇, 숟가락, 젓가락 등 우리가 음식을 만들거나 먹을 때 사용하는 도구도 생활도구예요. 건강한 생활을 도와주는 생활도구. 맨손으로 하는 운동도 있지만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해 하는 운동도 많아요. 운동을 도와주는 도구도 생활도구라고 할 수 있어요. 교과 쏙쏙 과학 깨치기 이. 수건걸이가 문어 다리를 닮았다고요? 살아있는 문어 다리의 동그란 빨판은 한번 달라붙으면 잘 안 떨어져요. 이 빨판을 흉내내어 만든 것이 벽면에 붙여 사용하는 흡착판이에요. 우리 주변에는 동물의 특징을 흉내내어 만든 도구가 많이 있어요. 오리발보다 빠른 오리발. 오리발은 진짜 오리의 발 모양을 본떠 만들었어요. 발가락 사이에 물갈퀴가 있어서 물을 밀고 앞으로 나가는데 유리하지요. 오리발을 신으면 더 쉽게 헤엄칠 수 있어요. 도꼬마리 씨를 닮은 찍찍이. 운동화나 옷, 가방 등에 벨크로로 만든 잠금 장치가 있어요. 쉽게 붙였다 떼었다 할 수 있지요. 벨크로는 도꼬마리 씨를 흉내내 만들었어요. 동물의 털이나 사람의 옷에 달라붙어 잘 떨어지지 않는 도꼬마리 씨의 구부러진 가시에서 힌트를 얻어 만든 거예요. 모기 주둥이를 닮은 주사바늘. 병원에서 눈물나게 따끔한 주사를 맞을 때가 있어요. 주사바늘은 뾰족한 모기의 주둥이를 닮았지요.